안녕하십니까. 데이터 마이닝 코드 실습을 진행할 한근성입니다. 이번 시간은 regression tree에 대해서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알아볼 decision tree의 장점은 결과를 설명하기 쉽고, 그 다음에 모형을 만드는 방법이 계산적이지 않고, 계산적으로 이제 복잡하지 않고, 이제 대용량 데이터로도 이제 빠르게 처리 가능하고, 이제 이상치에 민감하지 않는 등 여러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다른 내용을 설명하기 전에 OS라는 툴을 사용하면 파일 경로 및 디렉토리를 지정할 수 있고, 이제 get cwd를 사용하면은 이제 현재 연결된 파일의 경로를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현재 경로 설정된 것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이 chdir로 이제 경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로를 변경하는 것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경로가 변경된 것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라는 걸 볼 수 있는데, 이제 IPython display에 있는 이미지라는 툴을 사용하면 아래와 같이 이제 그림이 생성되는 것을 볼 수 있고, 이제 이 width와 height로 이 그래프를 이제 넓이와 뭐 높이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일단 decision tree와 관련된 알고리즘은 이제 ID3, 그 다음에 C4.5, 그 다음에 child, 그 다음에 CART, 이제 CART 모델이 있으며, 이제 파이썬에서 지원하는 이제 모델로는 이제 CART 모델이면서 이제 이 CART 모델을 주로 사용해서 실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ecision tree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설명할 텐데, 이제 그림을 예시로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이 decision tree 같은 경우는 원래 나무는 이런 식으로 생성되어 있는데, 이 decision tree 같은 경우는 그 root 노드부터 이제 leaf node까지의 이제 과정을 보는 거라서 이 나무를 거꾸로 본 것을로 이제 decision tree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뿌리 노드를 root node라고 하며 이게 시작점이며 이 전체 자료가 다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뿌리 마디를 부모 마디, 이제 parent node라고도 말할 수 있으며, 이 parent node를 기준으로 이제 가지를 쳐서 이 두 개의 마디로 이루어진 것을 child node, 즉 이제 자식 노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가지를 치면서 끝까지 치면서 이제 중간에 생성된 노드를 이제 internal node라고 하면서 이 그림을 예시로 보면 더 와닿을 수 있는데, 이 root node를 이제 child node라고 하면은 이 분기를 했을 때 이 노드를 child node라고 할 수 있으며, 이 분기를 다 했을 때 이제 여기서 나오는 분기 기준으로 되는 값을 internal node라고 할 수 있고, 다 이제 가지를 쳤을 때마다 맨 마지막에 나타나는 노드를 이제 terminal node라고 하며 이제 또는 이제 leaf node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지 가지 하나하나 마다 이제 내릴 때마다 이 depth라고 하는데, 이게 depth가 1, 2, 3으로 이렇게 depth가 3으로 이루어진 이제 트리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split criterion을 설명하기 전에 이제 모델에 이제 적용했을 때 이제 A, B, C, D, E까지 각각의 노드마다 일정한 기준으로 이렇게 분리되는데, 이 분리된 기준으로 왼쪽 그래프처럼 데이터가 나눠지는 것을 볼 수 있고, 이렇게 나누는 기준을 이제 split criterion이라고 불리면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뭐 카이 제곱이나 뭐 MSE, 뭐 엔트로피, 지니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기 기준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classifier는 엔트로피나 지니, 그 다음에 regression은 뭐 MSE를 기준으로 값이 최소화되는 지점에서 분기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tool은 pandas와 numpy를 사용해서 실습을 진행하겠고, 그리고 데이터는 이제 scikit-learn에서 제공하는 dataset인 보스턴 주택 가격 데이터를 사용했으며, 이제 데이터에 대한 요약으로 데이터는 총 이제 206 by 14, 총 14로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에 crim은 여기서 나오는 변수에 대한 설명을 하자면, 이 crim 같은 경우는 이 자치별 1인당 범죄율, 그 다음에 이제 차스는 찰스 강에 대한 더미 변수, 강 경계가 아니면 1, 경계면 1, 아니면 0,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RM 같은 경우는 평균 방의 개수를 의미하며, 그리고 이제 LSTAT는 이제 모집단 하위 계층의 비율을 뜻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게 종속 변수인데, 이 종속 변수 MEDV는 이제 본인 소유 주택 가격, 단위는 1000달러로 이루어져 있는 이 반응 변수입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는 dictionary 형태로 되어 있으면서 이제 데이터와 타겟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이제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어서 이제 데이터 보스턴 데이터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생성이 되고, 그 다음에 이 데이터 타입을 쭉 보면은 다 float으로 되어 있는데 이 수치, 이 0과 1에 대한 수치까지 이제 float로 됐기 때문에 이 차스 데이터는 이제 categorical 데이터이며 나머지 데이터는 이제 numeric 데이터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 각각의 변수에 대한 correlation을 보겠습니다. Correlation을 보면은 이제 MEDV를 기준으로 이제 correlation을 보면은 이제 LSTAT가 좀 강한 상관관계, 그 다음에 RM 정도가 또 강한 상관관계로 띄는 것을 대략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plot의 예시로 이제 각 그래프를 이제 scatter plot이나 이제 히스토그램을 이제 correlation을 기준으로 이제 그래프를 그려볼 텐데, 이제 다 그리기에는 이제 데이터가 너무 많다 보니까 몇몇 변수만 제거하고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그래프는 이제 Seaborn의 pair plot을 사용하면은 아래 그림처럼 변수들 간의 scatter plot과 그 다음에 자기 자신 변수인 히스토그램으로 그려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고, 그냥 대략적으로 이제 상관관계를 띠는 변수는 RM, 그 다음에 LSTM 이런 식으로 이제 MEDV와 상관관계를 띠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모델을 활용해서 비교 분석을 하겠습니다. 이제 데이터를 나눌 때 이제 indexing을 해서 이제 train과 테스트로 나누는데, 이 scikit-learn의 이제 model selection을 train test split을 사용해서 이제 예를 들어 여기에 0.2를 넣으면은 train test가 8대 2로 이제 나누어집니다. 그리고 이 random state는 이제 인덱스에 랜덤을 주면서 그 랜덤이 인덱스를 고정값으로 쓸 수 있고 여러 면에서 쓰기 때문에 자주 쓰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제 regression tree는 scikit-learn의 tree에 decision tree regressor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모델의 기본값으로는 이제 max depth라는 변수를 3으로 넣었고요. 그 다음에 max depth는 이전에 설명했다시피 이제 가지가 3개 뻗은 형태로 보면 됩니다. 그리고 모델 피팅했을 때 이제 기본값으로 이제 MSE, 그 다음 뭐 depth는 3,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모델 피팅을 했을 때 이제 train 데이터를 넣어서 피팅을 시키고요. 그리고 decision tree를 시각해서 보고 보는 것이 필요할 때 이제 쓰이는 tool이 이제 string, pydotplots, 그 다음에 scikit-learn의 tree, 그 다음에 위에 쓰였던 이미지 이걸 씁니다. 이 tool들을 <clears throat> 선언하고 각각 이제 하나하나 설명해 보자면 먼저 이제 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데 이 dot file의 이제 string, 이 string 같은 경우는 이제 문자열 데이터를 저장하는 역할을 하면서 이제 export graphic viz 같은 경우는 이제 트리를 시각화용할 때 많이 쓰입니다. 이제 해당 이제 트리 모델에 이제 export graphic viz라는 게 따로 있고요. 여기서 이제 시각화용으로 쓰고 그 다음에 거기에 넣어야 할 변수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모델 선언한 모델 test reg, 이 test reg를 먼저 넣고 그 다음에 feature의 name 같은 경우는 이제 보스턴 column 뭐 13개면 13개를 넣고 그 다음 out file 같은 경우는 이제 dot file 문자열 데이터를 이제 보여주겠다, 뭐 어떤 데이터를 이제 보여주겠냐는 것을 이제 out file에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넣고 이제 선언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들을 이제 그래프로 표시하기 위해서 이제 dot pydot plots graphic from dot data를 사용해서 이 안에 이제 plot dot file get values를 넣어서 이제 그래프를 생성합니다. 이 dot files dot get value를 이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하나하나 이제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볼 수 있는데 이제 뭐 라벨, 이제 분기 기준, 그 다음에 MSE 값, 그 다음 샘플 수, 그 다음에 그 value 같은 경우는 이제 평균, 그 404개의 평균 값으로 나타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데이터를 가지고 그래프를 생성했을 때 Graph create png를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그래프화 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세부적인 예시로는 이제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가 값이 다른데 이제 예시로 보여주기에 되게 좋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일단 넣었고요. 그리고 위 그림처럼 이제 아래 그림도 분기되어서 최종적으로 얻을 데이터의 수치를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RM이 뭐 6.94 뭐 이하인 것들 true, false 이런 식으로 나눠서 이제 true인 거, false인 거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다음에 RM이 6.94보다 작으면서 그냥 LSTAT가 14.4보다 이제 크면서 NOx가 0.607을 기준으로 작을 때 이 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돼 있다 라는 것을 대략적으로 볼 수 있고, 뭐 이 샘플 개수는 뭐 68개 정도다, X치는 뭐 18.212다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분류 기준, 이렇게 분류되는 기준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알고리즘은 MSE를 최소화하면서 이 예측값, 즉 이제 해당 노드의 샘플들의 평균값과 가능한 많은 샘플이 있는 가까이 있도록 이제 영역을 분할하는데 그 MSE 공식은 이렇습니다. 근데 이 y의 예측치는 어떻게 구할까 라고 의문을 둘 수 있는데 y 예측치는 그냥 일반 실제 y 데이터의 평균으로 값을 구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직접 노드별 MS 값을 구해 보겠습니다. 먼저 데이터를 넣을 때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하겠습니다. 이제 train 데이터를 기준으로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하기 위해서 이제 pandas의 concat 기능을 사용해서 이 y 보스턴 그 x 값, 이제 즉 피처 값과 그 y 값, 그 반음 변수의 y 값 medv를 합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concat 기능을 사용해서 데이터 프레임을 합으로 이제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 데이터를 먼저 가지고 이제 비교 이제 이 MSE 값과 직접 이제 value가 직접 어떻게 나오는지, 그 다음에 분기했을 때도 이제 이 MSE 값과 이 value 값은 어떻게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MSE를 구할 때 이 공식을 사용하는데 이 공식은 그 전에 이제 MSE를 구하는 공식하고 별반 다른 점이 없습니다. 그냥 y 예측값이 그냥 y의 평균이다 만 인식을 하고 그냥 값을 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MSE 값은 이 전체 404개의 데이터의 이제 총 이제 MSE 값이고요. 이 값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보스턴의 MEDV y 값, 실제 y 값과 이제 실제 y 값의 평균을 뺀 것들의 제곱의 이제 합을 이제 전체 이제 404개 데이터로 나눈 값을 루트 MSE라고 하겠습니다. 이 MSE를 프린트하고 그 다음에 그에 해당하는 루트 샘플 수의 mean값을 프린트해 보면 이런 식으로 보이는데 나오는데 이 <clears throat> MSE 값 86.873, 여기도 86.873으로 나오고 이 value도 똑같이 이제 평균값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고 이렇게 분기를 했을 때 이제 LM이 뭐 6.94보다 작은 거, 그다음 큰 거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이렇게 나눴을 때 이 MSE를 직접 구해 보겠습니다. 직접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제 indexing, 뭐 slicing 뭐 이런 식으로 다 사용해서 이제 데이터를 나눌 때 먼저 이제 RM을 기준으로 6.941 이하인 MEDV 값들의 이제 그 평균 값들을 또 빼고 그 다음에 그걸 제곱한 것을 sum해서 그 해당 이제 337개의 데이터로 나누고 이제 오른쪽도 같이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40.32, 그 다음에 74.6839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이게 왼쪽 분기했을 때 이 값과 오른쪽 분기했을 때 이 값과 똑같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decision tree는 규제에 따라서 어떻게 조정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래프 성능이 각자 다르게 나온다고 하는데 이제 그 예시로 overfitting에 대한 예시를 보겠습니다. 이제 overfitting 하기 위해서 이제 max depth를 100 이제 으로 주고 이제 모든 데이터의 노드를 생성했다고 가정합시다. 그리고 train 데이터를 모델에 피팅 시키고 그 다음에 성능을 보면은 이제 train 데이터, 즉 이제 train 데이터 훈련 세트는 이제 1, 그 다음 테스트 데이터는 뭐 0.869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그래서 이제 훈련 세트에 대해서 이제 1이 나와서 이 데이터가 이제 overfitting 되었다 라고 이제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데이터를 예측된 데이터와 실제 데이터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원래는 포맷 기능을 사용해서 했는데 이제 버전이 3.6 버전, Python 3.6 버전부터 이제 이런 식으로 포맷 기능보다 더 빠른 이제 F라는 걸 사용해서 프린트를 하면은 그 포맷보다 더 빠르고 이제 더 정갈하게 쓸 수 있는 거로 이제 F를 사용해서 주로 애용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max depth가 6일 때를 보겠습니다. 이제 먼저 overfitting 시켰을 때는 max depth를 100으로 해서 모든 데이터를 이제 분기해서 나눴는데, 이제 max depth라는 값을 로만 이제 지정해서 6으로 두고 이제 훈련 세트와 테스트 데이터의 성능을 보겠습니다. 먼저 선언하고 훈련 세트의 정확도와 테스트 데이터의 정확도를 보면은 이제 이전보다 그 트레이닝 세트보다는 성능이 떨어지게 나오지만은 이 테스트 데이터보다는 정확도가 아까 0.47 정도 나왔는데 0.869 이 정도 나왔는데 여기서는 이제 0.879로 좀 더 높게 나옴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에 대한 이제 y 예측값과 y <clears throat> true 값을 볼 수 있고, 이제 max depth가 100일 때와 6일 때 그래프를 보겠습니다. 이제 선언에서 보면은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매 분기마다 이제 다 이제 max depth를 한 100 정도 설정했으니까 그 100만큼의 이제 가지를 치는 겁니다. 그 전까지 이제 데이터가 멈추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좀 복잡하게 좀 보기 싫게 이제 데이터가 분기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제 6으로 줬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데이터가 정갈하게 분기되어서 max depth를 6, 1, 2, 3, 4, 5, 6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성되고, 이렇게 생성된 그래프보다 더 이제 보기 좋게 생성되고 이제 테스트 데이터에 대한 성능도 더 좋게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지치기, 이것과 관련된 이제 가지치기를 보겠습니다. 이 가지치기 같은 경우는 이제 pruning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 pruning은 이제 그림으로 예시를 보면은 이 데이터가 과적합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아래와 예시처럼 말 그대로 모델의 가지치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가지치기를 안 하게 되면은 이제 왼쪽 그림처럼 overfitting이 되는 거고, 이제 가지치기를 하게 되면은 오른쪽 그림처럼 정갈하게 데이터가 분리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pruning을 하기 위해서 대표적으로 쓰는 것이 이제 max depth와 이제 min sample rate, 아, min sample split, 그 다음 min sample leaf, 이렇게 세 가지로 이제 쓰이는데 이제 <clears throat> 그래프를 살펴보면은 좀 오래 걸리긴 했는데 아무튼 이제 min sample split을 30을 줬을 때, 그 다음 min sample leaf를 10% 줬을 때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생성되는데, 어떤 저게 뭐냐고 하면은 이제 데이터를 분기했을 때 min sample 이제 split은 분기 전에 최소한의 샘플을 가지고 있어야 이제 분기가 된다는 뜻이고, 예를 들어 이제 아까 30으로 고정시켰을 때 30 이상의 값을 충족하지 못하면 가지치기, 즉 이제 분기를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제 여기에 40으로 되어 있는데 분기했을 때 이제 20이 되고 여기서 이제 최소한의 수 30을 채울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분기를 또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min sample leaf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 데이터가 분기했을 때 만약에 9고 여기가 31이다, 32다 라고 하면은 이 9에 대한 leaf 노드가 10을 못 채우기 때문에 이 leaf 노드는 생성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이제 아까 전에 그냥 max depth 6으로만 줬을 때는 이런 식으로 그냥 다 이제 그래프가 생성이 되는데, 일정한 값을 걸어두면은 이런 식으로 좀 데이터가 필요한 만큼 이제 생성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래프를 생성할 때 white png라는 걸 사용해서 생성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데이터의 뭐 정확도를 보면은 성능은 그냥 하나의 예시로 이런 식으로 본 거기 때문에 이전보다 좋게 나오진 않았지만은 overfitting은 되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트리 모델은 이제 feature importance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 기능을 사용해서 보면은 이 트리를 생성하는데 이제 주요한 특성이 무엇인가를 수치상으로 이제 볼 수 있고 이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제 트리 생성에 중심이 되는 이 feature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아래는 이제 그 수치를 그래프화 한 했을 때 이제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이제 RM 같은 경우가 이제 0.666으로 나왔으니까 이 변수가 이제 가장 트리를 생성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이상으로 이제 코드 실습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다음은 이제 classification tree로 코드를 실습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코드를 이제 보다가 뭐 좀 좋은 기능들이나 뭐 나만 알고 있던 기능들이 있으면은 좀 알려주시면은 이제 다음 실습 강의 때 이제 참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